구독 해주세요. 꾹꾹꾹.
I'm a little bit naughty. I'm a little bit too consumed, but every part of my body is telling me to run away from you.
노지 캠핑을 자주 하다 보니까 저 화장실 설치했는데 잘 사용하네요.
좀 달달하다. 좀 달달해.
지우, 너 의자 펴치는 거 알아?
응? 응.
해봐. 지원이도. 지원이 왜 마스크 안 했어요? 일로 와봐.
할 거야.
마스크 하고 놀아야 돼. 일로 와.
아, 아빠가 해줘.
지우야, 이거 봐봐.
응?
바닥 받침 있는 게 바닥으로 가야 돼. 그렇지. 하나, 둘, 셋, 네 개지. 바닥 이거 받침 있는 거.
응.
그게 다 네 개로 바닥으로 가게 해봐. 그렇지. 가지고 와봐. 그리고 그 하기 전에 이거 가방 닫고, 그렇지. 여기다 넣어줘. 그렇지. 반대쪽도 펴봐.
이거는 내가. 이건 알아. 어떻게 하나.
알아?
응.
뒤에 이 찍찍이. 그렇지. 오, 잘했네. 지원이도 빨리 배워서 지원이가 직접 해.
응. 나 못해, 애기 때. 아빠 내 애기 때 못해.
어이가 없네.
너 지금 애기니까 봐주는 거야. 좀 크면, 우와, 언니 봐. 오, 잘했다. 지우 이제 의자 혼자 할 수 있지?
응.
이제 아빠 텐트 좀 칠게.
응. 안녕히 계세요. 저는 문지요. 아, 아빠는 뭐 해나요? 그런데. 안녕하세요.
저는 너무 너무 장난꾸러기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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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뿌리지 마. 하지 마요. 지지. 자, 오늘 첫 사용하는 텐트. 네, 2도 공감 돌쇠 240 쉘터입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한번 처음으로 너무 치고 싶었습니다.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어이구. 시원아, 언니랑 여기서 놀고 있어요?
네.
<laughs> 자, 설치 방법은
Smoke weed every day.
매번 뭐 솔캔용 알파인 텐트라든지 그냥 배낭에 넣고 다닐 수 있는 것만 가지고 다니다가 약간 좀 큰 거 샀더니 상당히 커 보이네요. 자, 그래서 팩 박는 순서는 이쪽 양쪽 하나 둘 이런 식으로 1, 2, 3, 4, 5, 6, 6개를 총 박으면 됩니다. 설치를 했습니다. 아, 이게 처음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체가 됐습니다. 일단 아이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쉴 수 있도록 일단 따뜻하게 세팅을 좀 해놓을게요. 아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빨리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캠 갈 때는 해먹 스탠드를 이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들 차에서 내리기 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일단 바닥에 닿지 않고, 아, 됐다. 좋구만. 오씨, 이게 넘어간다, 씨. 아, 진짜 하나도 안 춥다. 이 언더퀼트 하나 있으니까 춥지가 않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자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서 큰일입니다. 오늘 장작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려고 갖고 와서 큰일이네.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사람들 꽤 많이 이용하네요. 애기들은 여기서 놀게 하고.
졸린 사람 있어?
나.
아빠 잡아줄까? 글로 가지. 안 춥지?
이쪽에.
기다려.
아빠, 먹을 거 다 했으면 말해.
다음에 깨울게.
응.
재밌어요?
네.
이게 뭐예요?
미미지 건데.
미니 특공대?
응. 아빠 해본 돈이야 미미지 건데 있다.
그래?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
어떤 건데 오늘?
응?
오늘 어떤 건데?
오늘?
응.
아무래도 지금 이곳 바닥이 잔디밭이다 보니까 오늘 화롯대를 쓰려고 했는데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이 화목난로 설치를 해서 좀 안전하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팅하는 동안 만들었던 장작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면 텐트다 보니까 불에 좀 강합니다. 그리고 뭐 야외에서 이게 바람 부는 날 화롯대로 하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이 또 잔디다 보니까 이 잔디 보호 차원에서 화목난로 연통은 끼우지 않고 불티 방지막만 한 상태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이 문을 닫아버리면 공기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불이 바로 좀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열어놓고 지금이야 뭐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불멍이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불멍을 할 수 있으니까 문 열어놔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진짜 위험한 게 아까 장작 하나 넣다가 손을 여기 살짝 닿거든요.
아니, 나 이거 이겼고 이게 졌어.
바로 막 선이 싹 가버렸습니다.
아니잖아. 내가 이겼다고.
검게. 어우, 무섭네 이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고파요?
네.
자, 아빠가 준비한 거는 일단 우동부터 먹을까?
아이,
주변에 물을 좀 뿌려두고.
아, 나 여기 들어갈래. 잘 거야, 안 잘 거야? 자다 들어간대. 돌아가고 싶었는데.
쥐야, 이제 물이 끓었을 것 같거든?
응? 응.
한번 열어볼까?
어.
조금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 지우 추우면 가까이 와도 돼, 일로.
응.
어우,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나온다요.
여기 포크로 먹는 게 편하지?
뭐?
이거.
응.
자,
내가 뱉어 했어.
할 수 있어? 어, 너가 해. 그거 갖다가 화낼 필요는 없잖아, 그치? 지원아, 수저는 여기 있어. 이제 아빠 떠줄게요.
네. 아빠 고기도 해준다며.
이거 먹고.
아빠 우리 먹을 때까지 고기 해줘.
1번. 손잡이 잡아, 손잡이. 맛있게 먹어. 아, 이제 일단 여기다 라면 끓여 먹을 거야.
아빠도 먹을 거야?
아빠 여기다가 라면 먹으려고 면 2개만 갖고 온 거야. 자,
마요네.
도와줘, 언니. 혼자 못 가지. 네가 도와줘야 돼. 화장실 갔다 와요. 자, 화장실 한번. 그러니까 지우가 이제 저 변기라든지 이런 걸 다 할 줄 알아가지고 너무 편하네요. 일단 애기들이랑 나오려면, 노지로 나오려면은 일단 화장실이 해결이 돼야 되고, 그리고 난방 해결이 돼야 되는데, 아, 저 싸운다. 여기 앞에 이렇게 화목난로라든지 화롯대를 놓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안에는 지금 되게 따뜻합니다. 지금 따뜻한 공기가 모아져 있어서 따뜻해요.
여기 다 했어요?
여기 다 했어. 와우. 까꿍 까꿍.
까꿍. 지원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원아. 일로 와. 지원아, 일로 와봐, 와봐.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그거 안 뜨거운데? 이거
지우야, 한 입 빨리 더. <laughs> 쟤 몰라. 춥진 않지?
뭐 두어? 잠바 입으냐?
역시.
그게 그렇게 맛있냐?
까지 까지 까지.
아빠 이거 한번 여기 불 안에다 넣고 싶어.
이따가 지금 이거 하고.
나도 한 번 놔볼래.
안 돼요.
네, 네,
왜라고 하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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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가 무슨 너 친구야? 어른한테 버릇없게 말하면 안 돼.
아, 구름이다, 구름.
자,
연기거든요, 연기.
아빠, 난 나 자면은 기어를 여기에서 타.
응?
지연아, 엄마 이름 뭐라고요?
미안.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어.
아빠, 나도 이거 해볼래.
응? 아니야. 지원이 조금만 더 크면 아빠가 시킬 거야.
나는
지우도
몇 살 되냐?
8살.
나도?
아, 참. 갈비인 줄 알고 샀더니. 지우야, 아빠 갈비를 잘못 샀다. 갈비인 줄 알았는데 양념 소불고기야.
거기 누구 담배 있으면.
괜찮아. 맛있긴 맛있으니까. 쟤 왜 저래? 충격받았어? 아주 그냥 재밌는 경험을 하네요. 아씨, 어떻게 갈비를 불고기를 사와가지고, 아, 너무 대충 보고 사가지고 그냥 팩에 양념 담겨 있길래 샀는데 잘못 샀습니다. 그래서 뭐 맛있겠죠 뭐.
응.
지우야, 그렇게 하면 눈이 안 매워? 똑똑하네.
응.
응.
이거 갖고 와?
그 언니 줘.
그 내 건데?
아니, 요거.
근데 뭔데? 숟가야?
응.
나 숟가야 못해.
아니, 아빠 줄 거야. 기다려.
나 이쪽에서 보는데
그럴려?
이거 내 거야?
저쪽에서 가까이 보니 너무 눈 아플 것 같아.
자, 지우 거.
응? 응!
맛있어? 무슨 맛이야?
고기. 아, 눈 아파.
눈 매워?
나 눈 감고 먹을 거야.
<laughs>
아빠! 이거 그만해봐, 거요.
지원이 일로 와. 그럼 의자 갖고.
꺼봐.
의자 갖고 옆으로 와봐. 옆.
뜨거워?
호호 불어.
여기?
응, 걷어놔.
아빠! 이거도 꺼봐.
앉아. 의자 뒤로 조금만 더 빼.
맛있어.
맛있지?
이거도 꺼봐, 아빠!
왜?
눈 아파 죽겠어.
눈 아파?
응.
눈 감아. 눈 감아.
근데 어떻게 먹으라고? 아!
응.
아, 눈 아파.
지원아, 연기 너무 많이 간다. 쫄로 가, 쫄로, 쫄로. 언니 옆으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언니 옆으로 빨리 가, 빨리. 그렇지, 그렇지. 됐지? 아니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이쪽으로. 어.
응, 그치. 눈 괜찮아?
아니야, 아빠 그래도.
오오, 여기 도와줘. 됐지? 이제 연기 안 가지?
야, 간대?
아니, 안 갈 거야.
다 먹었다, 거기. 이거 응.
어때? 맛있지?
엄청 맛있어.
아빠, 장수에 이것도 먹을래.
응? 뭐래?
다음 주에 이거 캠핑장 가서 또 먹지.
다음 주에는 더 맛있는 고기 해줄게. 아빠 고기를 잘못 사왔어.
이거 사줘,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아빠, 엉덩이가 안 나와.
아빠.
야, 이뻐서 그래.
응? 넣었어?
연기 원래 예쁜 사람 따자요.
아빠, 이쪽 막 아프면서 막 하얀 거 났어.
아빠 해줄게.
아빠, 이거 꺼봐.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어떻게 꺼? 못 꺼.
응. 어디 꺾여 있잖아.
다 타야 돼. 장작을 너무 두꺼운 걸 넣었나 봐, 아빠가. 야, 불이 엄청 또 커졌다.
야.
아빠.
응?
아빠 요리가 제일 최고야.
맛있어?
응.
엄마도.
엄마도 요리 잘하지.
둘 중에 한 명만 말해줘.
나도 엄마. 나도 아빠야 엄마야.
됐어.
안녕.
늦었어.
나는 아빠가 좋아.
나도! 처음부터 다 좋았어. 나도! 언니 달렸다. 응. 아빠 맛있어, 고기.
많이 먹어.
당수에 이거 좋아해, 고기.
다음 주에 또 해줘?
응.
알았어.
맛있다. 아빠 이거 봐.
와우.
고기 없어?
근데 나는
배고파?
아니요, 다 먹고 또 먹고 싶어.
고등어 해줄까?
응. 언니 흘렸어.
양념 소불고기. 예, 소불고기 양념에 지금 자반고등어 넣어가지고 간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맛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우동 먹고 불고기 먹고 그리고 배가 덜 차가지고.
문지유
예, 문지요, 예, 지원이.
지연이에요. 할아버지고 할머니는 할머니고.
할머니는 할머니야? 할머니랑 아버지도 이름이 있을 텐데. 오, 뜨거라.
아빠 이거 우유 먹은다고 했잖아.
응?
이거
그거 물 먹어도 돼. 거기다 또 먹어.
먹어?
응.
여기?
거기다가.
여기?
응.
아,
근데 더럽잖아.
뭐 어차피 니네가 먹던 건데 어때? 응?
아빠, 나 이거 싫지.
여기 씻을 데가 없어.
아빠, 그냥 물 떠예. 어디.
해줄게.
와. <laughs> 여기 와야? 이거?
어, 눌러.
오늘인데?
아니야, 너 못해. 언니한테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비켜봐. 비켜봐. 일어나.
켰다.
싸.
지원이 먹는다. 맛있다?
약! 아버지네 물.
지원아,
응?
맛있어?
아빠, 나 밖에 좀 보고 올게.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쿠쿠타에 재해주세요. 꾹꾹꾹.
비주얼 좋다. 고갈비 갑니다. 우와.
뭐지만 물 조금만 떠야지.
우와, 간이 뱄다 이제.
언니 물 조금만 떠야지.
고갈비다. 예, 여러분 고등어 갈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잡아봐라.
맛있어. 주야, 맛있어.
어? 무거워.
웬일이야 이거?
먹어도 돼?
잠깐만. 아빠 뺄게.
아, 뜨거워. 기억에 푸는
아, 좋아요.
아가 떠날 수 있을까?
이거는 제가 들고 뜯도록 하고 이 안쪽에 살을 아이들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하렴. 종이 속으로
엄마, 나 어디 갔다 올게, 엄마.
예, 엄마.
보내.
애기야.
주야.
애기야, 왜요? 어?
자, 이거 애기랑 먹어. 가시 조심해서 먹어, 얘들아.
까지?
응.
까지 있어도요?
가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어?
맛있나요?
맛있다.
안녕하세요, 애기야.
주야, 어때? 맛있지?
응.
아빠 이거 좀 꺼봐.
왜 연기?
응.
일로 와, 일로, 일로.
언니 와봐. 따라와.
아니, 너만 일로 가면 돼.
강물.
연기가 왜 이렇게 지원이 따라다니냐? 그치?
응, 지연이 귀여워서 그랬나 보다.
지원이 되게 잘 먹는다. 지원이 맛있죠? 빨리 먹어, 지원아.
You say take me on a treasure hunt.
언니 최고.
뭐가?
너가 만들어준 거 거기.
I long for something new. Have you heard the fairies when they sing and dance?
이거는 너가 만들었어? 아, 너가 만들 거냐, 이거는?
Oh, I wish it was me every night.
너가 먹어. 이거 너가 먹어. 너가 먹어.
When I close my eyes, I see
야! 연기 왜 이렇게 따라와? 그치?
우와, 나 장난해? 아빠!
beauty lives in me.
고기도 빼고 나무도 와.
I know I don't yet know it, so I trust you when you say
엄마가 나무야. 할아버지가 나무야.
네.
that beauty lives
이거 먹어도 돼, 지연아?
안 돼, 안 돼.
in me too,
내 거. 이거 내 거 먹는 거 아니야? 내 거 먹은 거야, 내가 이거?
too.
응? 이거 내가 먹은 거야? 아빠 자꾸 봐.
잘 먹었어.
왜 이렇게 자꾸 나가요?
Later becomes later, dear,
잘 먹었다고.
아빠.
for many of us. I promise you that we learn through the wrongs, and even the rough can be sweet. Just close your eyes and know.